할렐루야. 함께 따라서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 함께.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해야 할 기도의 제목이 있다고 한다면은 어떤 기도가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될 것입니까? 우리의 기도를 가만히 살펴보게 되면은 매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될 때에 하나님이 빚쟁이 있냐, 매일매일 달라고 매일매일 달라고 하는 기도가 참으로 많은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이런 기도의 제목이면 어떻습니까? 주여, 저희들을 주님의 선한 도구로 삼아 주옵소서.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 욕하고 비방하고 분노하는 모습이 아니라 사람들을 세워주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연약한 자들에게는 손을 내밀고 불쌍한 자들은 도와주며 연약하고 힘들어하는 자들에게는 사랑의 손길을 내밀어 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누군가 잘못을 하면 비난하기보다는 감싸주고 품어주어서 올바른 길로 돌아올 수 있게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가 오늘 우리의 기도라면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까 생각을 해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의 모습은 날마다 무언가를 내 마음에 채워지는 것, 내 삶에 채워지는 것, 내 삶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에 국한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흡사 저도 기도하다 보게 되면은 하나님이 나한테 빚을 많이 졌나 이런 생각을 간혹 깜짝 놀라면서 할 때가 있습니다. 나한테 얼마나 많은 물질의 빚을 졌기에 뭘 달라고 그렇게 할까? 나한테 어떤 그런 뭔가 내게 하나님께 빚을 많이 졌기에 이걸 해결해 달라 그러고 저걸 해결해 달라 그러고 흥신소 마냥 그렇게 기도하고 있을까? 이런 생각을 문득문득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제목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죠. 뭘 달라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나를 사용해 달라고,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 선한 도구가 되어서 사람을 세워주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그런 모습, 그런 은혜의 자리에 나를 사용해 달라고, 뭘 내게 내 것을 채워달라는 기도가 아니라 나를 그런 곳에 하나님을 사용해 달라고 하는 기도를 드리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새벽 본문에는 우리는 골고다 언덕에서 세 개의 십자가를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세 사람이 또한 그 십자가 상에서 나누는 대화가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은 예수님이고 두 사람은 강도입니다.
사복음서에는요, 이 두 강도가 함께 다 등장을 합니다. 그러나 그냥 좌우편의 두 강도가 함께 십자가에 달렸다라고 하는 것으로 끝이 나고, 대화의 장면은 누가복음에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 누가복음에만 이것이 기록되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저자의 마음입니다. 저자의 성품이죠. 누가는 의사였습니다. 의사 누가입니다. 이 누가복음을 가만히 살펴보게 되면은 고치는 역사가 참으로 많습니다. 회복시키는 역사가 많습니다. 그리고 뭔가 영적으로 뭔가 채워지는, 또 고쳐지고 회복시켜주는 역사가 참으로 많이 기록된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아마도 누가는 이 함께 주님과 함께 못 박혔던 두 강도에 대한 이야기를, 대화를 함께 말씀을 기록하면서 이 두 강도 중에 맨 마지막에 이제 한 주님을 통해서 치료받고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그런 순간을 포착해서 모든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치료하심과 그리고 회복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나타내 보고자 이 말씀을 기록한 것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해 보게 됩니다. 그 생각 속에 우리의 삶을 깨닫게 되죠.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아, 회복시키는 자가 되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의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두 사람은 주님께 똑같이 요구를 하게 됩니다. 이것을 해달라는 요구를 하게 되는데, 첫 번째 강도는 예수님을 먼저 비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비난을 통해서 그가 요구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 요구하는 것은 당신이 그리스도가 아니냐, 그렇다면 당신과 우리를 함께 구원해 보라, 이렇게 비방 섞인 말로 예수님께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사람은 엄청난 죄를 지어서 십자가에 죽임을 당해야만 하는 죄인이 십자가 위에서 한다는 소리가 비난하고 욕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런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욕하는 순간만큼은 나는 정당하고 또 내가 지금 십자가 형태를 메고 있는 것은 억울하다, 이런 자기의 주장을 펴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스스로 자기를 속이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매달려 있으면서도 자기의 죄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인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주님께 요구하게 되죠. 당신이 정말 그리스도라면은 당신도 구원하고 우리도 한번 구원해 보라, 이렇게 요구하게 됩니다. 다른 한 사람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다른 한 사람은 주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죠. 주님은 죄가 없으신 분임을 그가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을 비방했던 그 다른 한 강도를 체크하면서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우리는 동일한 죄를 짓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있느냐? 그리고 우리가 받는 일은 상당한 보응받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 불평할 것이 없다. 우리가 이렇게 십자가에 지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그 예수님을 향해 이렇게 부탁을 하게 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게 될 때에 우리를 기억해 달라. 이런 요구를 주님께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지금 그에게 보여준 예수님 어떤 분이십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나와 같은 처지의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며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세상에 가져올 만왕의 왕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서 천국이 있음을 믿고 당신의 나라가 임하게 될 때에 나를 기억해 달라, 이렇게 간구하고 있는 강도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성도가 종종 착각하는 것이 있죠. 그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마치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다는 착각을 가지고 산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왜 하나님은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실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느냐? 이런 질문을 하게 되죠. 저도 제 마음속으로 이런 질문을 할 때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이렇게 안 들어주실까? 안 들어주실까? 근데 한쪽 마음 구석에서 이런 소리가 들려옵니다. 왜 하나님이 너의 기도를 들어줘야 되는데? 제 생각 속에 하나님이 왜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실까? 뭐 기도한 대로 다 응답받는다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참으로 많이 있거든요. 그래도 어떤 때는 속이 참 많이 상합니다. 많이 상합니다. 왜 기도를 안 들어주실까? 이때 마음 한 구석에서 하나님이 왜 너의 기도를 들어줘야 되는데? 이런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우리는 종종 착각하게 되죠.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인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받지 않았을 때에 얼굴을 붉히면서 내가 드린 이 제사를 왜 하나님께서 받지 않느냐고 화를 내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고마워서 받아줄 줄 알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고맙다고 하면서 받아줄 줄 알고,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좋아서 우리가 우리 그것을 받아줄 줄 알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받을 권리가 있는 줄 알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신앙생활하는 착각의 성도가 참으로 많이 있다는 겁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기도를 하고 하면서 왜 하나님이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지? 약간 속으로 짜증이 나면서 막 불평이 생겨날라 그러게 됩니다. 그때 한번 되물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왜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셔야 되지? 왜 들어주셔야 될 것인가 되는가? 이걸 생각해 보게 되면요, 답이 없어요. 하나님이 안 들어주셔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십자가상의 한 강도는 자신이 주님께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아무것도 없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자신들이 십자가에 달린 것은 당연히 자신들이 지은 죄 때문에 보응받는 것이다. 상당하게 보응받는 것이다. 십자가에 달릴 죄를 지었으니 그 얼마나 큰 죄를 지었겠습니까? 십자가에 달렸을 때 그 자신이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달린 것은 우리의 지은 죄 때문이다 라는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신의 죄임을 깨달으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고 그런 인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나와 자비를 구합니다. 뭔가 당신 내게 주어야 할 권리가 있지 않느냐라고 권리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죄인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하는, 주님 앞에 자비를 구하는 이 강도의 모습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게 됩니다. 즉 내가 주님께 받을 수 있는 자격은 없지만은 자신을 기억해 주면 좋겠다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놀랍게도 그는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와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자신을 기억해 달라고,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간청을 하게 됩니다. 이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를 붙들어 주시고 그에게 소망을 주시고 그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주님의 그 모습을 발견해 볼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주님과 함께 달렸던 이 강도들처럼 죄를 지은 자입니다. 허물과 죄가 많아서 하나님의 으로부터 진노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인생인 것을 우리는 깊이 있게 깨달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똑같이 주님 십자가 상에서 죽어야 될 그 강도와 똑같은 그 죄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내가 지금 십자가 달려있다면 주님께 나는 어떻게 주님께 내가 대화를 걸 수 있는 사람인가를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과연 주님께서 그리스도이시거든 나와 당신 함께 구원해 보라라고 요구할 것인지, 아니면 당신의 나라가 임하게 될 때에 나를 기억해 달라고 긍휼을 구하고 엎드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것인지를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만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요, 완벽한 사람만 들어갈 수 있다면요, 또 정말로 신앙생활을 철저히 잘한 사람만 들어갈 수 있다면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누가 될까요? 아무도 없죠. 하나님 앞에서 완벽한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신앙생활 철저하게 잘해서 거룩함과 경건함을 간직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이 땅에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들 만한 그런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오로지 하나님 앞에, 주님의 사랑 앞에 나의 실상을 발견하고 겸손하게 긍휼을 구하게 될 때에 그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축복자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깊이 있게 깨달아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깨닫지 못하게 되죠. 내가 무언가를 잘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인정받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착각에 빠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아무리 위대한 목사라 할지라도, 유명한 소문이 나는 그 목사라 할지라도, 아무리 위대한 헌신을 많이 감당했던 성도라 할지라도 그 모습 가지고는 절대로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다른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가 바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축복자가 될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는 주님과 함께 못 박혔던 두 강도와 똑같은 사람입니다. 죄를 지은 사람입니다. 그 죄가 너무나 많아서 하나님의 진노로 말미암아 심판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인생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들 속에 이런 마음이 꼭 있어져야 됩니다. 주님께서 말씀했던 것처럼 낙원에 함께 있으리라 약속했던 그 강도의 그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어져야 됩니다. 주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리면서 나를 기억해 달라고, 나는 죄 많은 인생이고 내가 죄 십자가에 죽는 것은 당연히 내 죄 때문에 죽는 것임을 고백하면서 하나님 나라에 임하게 될 때에 나를 기억해 달라고 겸손하게 긍휼한 마음으로 긍휼한 마음을 요구했던 그 강도처럼 오늘 우리의 모습이 그와 같은 모습으로 주 앞에 세워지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천국길을 걸어갈 수 있는 축복자가 될 것이고, 마지막 때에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영생 복락을 누리는 은혜로운 사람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므로 이 고난 주간을 어떻게 보내야 될 것인가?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믿음의 자세를 만들어가는 시간이 고난 주간의 시간입니다. 더욱더 우리의 무릎을 꿇어야 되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내려놓아야 되고 내 죄된 모습을 주 앞에 내려놓으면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그 사랑을 구해야 되고 주님의 긍휼하심으로 나를 붙잡아 달라고 하는 그 신앙의 신실한 모습을 간직하며 그 모양을 만들어가는 기간이 바로 고난주간의 기간인 것입니다. 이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더욱더 주님 앞에 엎드리시며 겸손하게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주님의 사랑을 구하는 축복의 모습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렇게 은혜를 구하고 긍휼을 구하느냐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기도 가운데, 여러분들의 겸손 가운데 이 주님의 음성이 들려주는 말미암아 주님과 함께 낙원에 관한 축복자의 모습으로 이 마지막 때에 경건과 거룩함을 지켜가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복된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셔서 오늘 이 시간도 불러주시고 고난주간 4일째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던 두 강도가 있습니다. 한 강도는 교만했습니다. 자신의 죄를 알지 못했습니다. 도리어 주님을 비방하면서 당신이 그리스도라면은 당신과 나와 나를 함께 구원해 보라고 이렇게 요구합니다. 그러나 한 강도는 자신의 죄를 깨닫습니다. 자신이 받는 형벌은 마땅하다고 여깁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죄 없으신 분이고 주님께서는 거룩하신 분임을 그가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가 간청하기를 주님의 나라에 임하게 될 때에 나를 기억해 달라고 간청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어떤 강도입니까? 우리는 원래 죄 허물과 죄가 많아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다 지옥 갈 백성들입니다. 다 강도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을 만큼 큰 죄를 지은 강도들입니다. 그러나 어떤 강도의 모습으로 주님의 곁에 서 있는지 돌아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그리고 우리가 받는 그 형벌은 당연한 것임을 고백하면서 그래도 하나님의 사랑, 주님의 그 은혜 앞에 간절히 구하옵기를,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 달라고, 주의 나라가 임하게 될 때에 나를 기억해 달라고 간청하는 그런 강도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고난주간을 지켜가며 더욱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도와주시고 더욱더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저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 동안 더욱더 거룩함과 경건함을 간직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절제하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복된 자가 되게 하시고 구원의 진리 앞에 세워져서 천국을 바라보게 하시고 부활의 능력을 소유한 자가 될 수 있도록 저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시고 위로하시며 축복하신 은혜가 고난주간 4일째 날을 주 앞에 드리며 예배하면서 두 강도를 기억하고 그 중에 한 강도처럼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여 영원한 나라의 약속을 받는 그런 축복자가 되기를 원하는 우리 임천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과 일터와 생업과 자녀들과 기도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버지 함께 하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시고 주의 사랑과 주의 은혜로 저희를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는 아버지여, 골고다 언덕에서 세워진 그 세 개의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그 세 개의 십자가의 두 강도가 함께 주님과 함께 달렸습니다. 아버지, 그 강도는 땅에 살 때에 죄가 많아서 십자가를 져야 될 그 죄였기 때문에 그들이 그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아버지, 두 강도는 주님과 함께 달리면서 그들은 말합니다. 한 강도는 말합니다. 당신과 나를 구원해 보라고 이렇게 주님께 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당신과 나를 구원해 보라고 요구했던 그 강도의 모습이 나의 모습이 아닐런지요. 또 한 강도는 외칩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지는 것은 당연히 죄의 결과임을 고백하고 주님께 부탁합니다. 당신의 나라가 임하게 될 때에 우리를 기억해 달라고 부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어떤 모습의 강도입니까? 우리는 죄와 허물이 많아서 하나님의 진노로 말미암아 지옥 불구덩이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고, 하나님 그 죄가 많아서 용서받을 수 없는 저희들의 모습들이 있는데 이 강도의 모습과 똑같습니다.